네, 안녕하세요. 김 교수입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가 이제 신고점을 찍고 또다시 이제 어, 좀 쉬어가는 흐름 나오고 있는데, 어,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이십만 원, 삼십만 원도 봐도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 이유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근거에 대한 부분들, 내용적인 호재적인 부분들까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아직도 고민이 있으시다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고 꼭 제가 말씀드리는 자람 테크놀로지에 대한 어, 기술적 전망이라든지 어, 호재적인 전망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정확하게 이해를 하신 다음에 매매를 좀 해보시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어, 이번에는 좀 리벨리온 엔피유 소식에 또 주가가 들썩인다라는 내용이 이제 나와 있는데, 어, 보시다시피 항상 주가가 먼저 오르고 난 다음에 빠지고 나서 이렇게 호재 내용들이 뒤늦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팔 것인가 말 것인가를 이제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이 내용이 나왔다면은 조금 쉬어가는 흐름으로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내용들을 우리가 미리 알고 있어도 모자랄 판에 이게 기사화되고 나서 그때 돼서 우리가 보고 나면 늦다라는 게 바로 이런 내용들이에요. 이미 급등은 나왔고 주가는 빠졌고, 그쵸? 근데 내용은 호재는 이미 나왔어. 그럼 이제 우리가 기대해야 될 부분이 뭔지 모르겠단 말이야. 그래서 방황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긴다고요, 이런 경우에. 자, 제가 어, 여기서 알아야 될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어, 바로 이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 뭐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운데, 이 내용들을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은 어, 여기서 이제 호재가 뭐 더 나올 게 있냐라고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근데 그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자세히 좀 알고 진행을 하면은 아무래도 신고점 찍고 제가 초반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간다라고 했던 말들이 어떤 말들인지, 그리고 제가 미리 공유드렸던 리포트에 대한 내용들 있죠. 이 내용들이 왜 더 나올 수 있는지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 내용이 뭐냐? 우리가 기존에 쓰던 부분들이 이제 지피유라는 부분이었는데, 어, 이 시스템에서 이제 업그레이드 된 게 엔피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피유에서 처리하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이제 엔피유에서는 이 전력도 감소를 시킨 채 처리를 할 수 있게 되니까 아무래도 이득이죠. 저전력을 통해서, 그러니까 전력은 적게 쓰고 일 처리는 많이 하고 빨리 하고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더 나가게 되면은 neuromorphic이라는 부분이 생기는 겁니다. Neuromorphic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인간의 뇌 동작 원리를 모방해서 설계된 그런 이제 반도체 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에 이제 컴퓨팅에 대한 부분들을 좀 어, 활용을 해서 어, 뭐라고 해야 되죠? 연산 같은 부분들을 최적화해서 빠르게 해서, 우리 이제 뇌가, 뇌 같은 경우에는 뭐 암산이나 이런 게 그냥 빨리빨리 나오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빨리빨리 나오잖아요. 그게 이제 이 우리 뇌가 굉장히 이제 뛰어난 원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그래서 이제 동물보다는 우리 뇌가 좀 더 이제 빠르게 작동이 되죠. 뭐 여하튼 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적용이 된 게 neuromorphic이다. 뭐 어떻게 보면은 또 다른 부분인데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다. 엔피유도 또 다른 어, 이 지피유에서의 이 처리하는 부분들을 업그레이드 시킨 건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어려운 기술력이 포함된 게 neuromorphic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엔피유의 소식에 들썩인다라고 했을 때, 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딱 이겁니다. 엔피유에 대한 부분들, 공급에 대한 부분들 얘기 나왔다? 이거는 어, 단순히 그냥 어, 하나의 이제 캐시 카우 역할을 하는 거고, neuromorphic에 대한 부분들이 하나 더 나와줘야 된다고. 요게 나와줄 거라고. 그러면은 당연히 엔피유에 대한 부분들 나오겠지만 진짜 에이아이 칩으로 들어가는 거는 neuromorphic이라고. 요게 나와주면은 주가 급등 나올 거라고. 그리고 이게 나왔을 때쯤에는 이미 신고점을 찍고 나서 어 조금 이제 조정받을 때쯤 되면은 neuromorphic에 대한 뭔가 공급책 아니면은 수요에 대한 부분들, 아 수주에 대한 부분들, 요런 내용들이 나올 겁니다. 자, 요렇게 이제 알고 나니까 아, 요거 나온 거 다음에 뭔가 나올 게 생겼다라는 게 딱 마음에 와닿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 이제 제대로 된 투자를 할 준비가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나는 이런 내용들 저런 내용들 전부 다 실시간으로 좀 받아보고 최고점 뭐 이십만 원이든 삼십만 원 갈 때까지 나도 좀 리딩 받아보고 싶고 매매 시점 확실하게 좀 대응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왜? 지금 십삼만 원, 십만 원 넘어갔을 때도 분명히 못 팔고 칠만 원대에서 막 후회하고 계셨던 분들 많으실 거야. 그때 제 영상 보면서 어 덕분에 매수, 추가 매수해서 지금까지 들고 왔다. 언제 팔면 좋겠느냐. 제가 이십만 원이라고 말씀드리면 그분들 놀랍니다. 헉, 이거 이십만 원까지 더 간다고요? 그러면은 제가 칠만 원에 샀으면은 지금 세 배는 더 가는 건데 진짜 가나요? 라고 합니다. 몇 프로 오르는 거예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넘게 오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많이 놀라면서 물어봐요. 근데 내용들 보시고 리포트 내용 보시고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들 정리해서 톡방에서 강의까지 해드리고 있거든요. 단체방에서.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어? 그러고 보니까 요거 내용 다음에 요 내용 나오면 올라가겠네요. 기다리겠습니다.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김 교수님 믿고 기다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좀 알고 배우고 듣고 나니까 보고 나니까 어때요? 어, 이십만 원 갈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바로 드나요? 칠만 원대부터 저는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오만 원대도 올라간다 올라간다 상한가 몇 번 더 나온다 말씀을 드렸어요. 어찌됐거나 결과적으로는 십삼만 원까지 오만 원대에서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올랐습니다. 왜 그렇게 갈 수 있을 거라 제가 말씀을 드렸냐. 결국엔 이런 내용들이 뒷받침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었고 엔피유 이미 수주가 들어가는 그런 기술력에다가 플러스로 뉴로모픽이 더 나온 겁니다. 그러면은 기존에 들어가던 공급처로 뉴로모픽도 같이 갈 겁니다. 왜? 연산 속도가 최적화된 그런 반도체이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그런 부분들을 원하고 있다고. 특히나 거기서 어떤 부분이 또 장점이 플러스 돼 있어요? 저전력으로 되는 거. 반도체의 단점 중에 하나가 이 전력이 엄청나게 많이, 그러니까 전기를 엄청나게 많이 먹어요. 슈퍼컴퓨터 다들 아시죠? 어, 전기 엄청나게 먹는 거. 그래서 비상발전기 들고 그 부분들이 지금 반도체 시스템에 엄청나게 이제 또 새로운 어, 수주를, 수, 아, 수급을 몰이하고 있는데, 여튼 그런 부분들은 어, 들어오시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팔이팔구 오공팔오 제 번호거든요. 자람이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참여하시고 최고점 매도 다 같이 해보고, 또 매매 시점 혹시나 매수 또 관심 있다, 첫 최저점 또 떨어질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매수할 수 있는 시점에 대해서도 또 말씀을 드릴 테니까 확실하게 수익 나는 자리에서 다 같이 크게 크게 한번 수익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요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 총계와 자산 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